안녕하세요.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불확실성이 커지면 위험자산의 가격은 올라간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화요일 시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제이디 부자연구소 사십 기 공지를 합니다. 주식 강의고요. 다음 주 월요일인 십이월 십육일서부터 일주일간 모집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단 칠칠칠 닷컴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조단 칠칠칠 닷컴에서 매뉴얼과 함께 자산을 십 년에 열 배, 이십 년에 백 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창에 조단 칠칠칠 닷컴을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매뉴얼을 더 이상 운영하지 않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면 위험자산의 가격은 올라간다. 뉴욕 마켓워치, 중국 강한 어, 경기 부양 의지, 유가, 달러 올라가고 주가, 채권 떨어졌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영 점 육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육일 퍼센트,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오사 퍼센트 내리면서 삼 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면 위험자산의 가격은 올라간다. 한국 시장은 탄핵 불발의 여파로 달러원 환율이 안정을 보였습니다. 공중파와 인터넷 경제방송 등에서 탄핵 불발은 달러원 환율에 어, 폭등이 이어진다고 했는데, 어, 제가 생각하기엔 반대입니다. 시장은 불확실성이 커지면 위험자산의 가격은 올라갑니다. 지난주 계엄령으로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당연히 달러원 환율이 올랐죠. 그래서 천사백 원 이십 원대까지 올랐죠. 왜냐하면 원화는 달러에 비해 위험자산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계엄령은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는 요인입니다. 따라서 시장은 위험자산에 대한 가치를 떨어뜨리며 달러원 환율이 오른 것이죠. 지난주 토요일 대통령 탄핵 표결이 있었습니다. 탄핵 표결은 여당의 반대로 불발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탄핵 표결이 불확실성이 커진 것인가 아니면 줄어든 것인가 이죠. 어, 제가 보기엔 줄어든 것입니다. 왜냐하면 탄핵이 되었다면 대통령의 직무는 정지되었고 헌재에서 재판이 끝날 때까지 정치적 불확실성은, 어, 불가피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탄핵 표결의 불발은 불확실성이 줄어든 것입니다. 그런데 공중파, 인터넷 경제방송 하나같이 모두 탄핵이 부결되었기에 월요일에 달러원 환율이 크게 오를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월요일 달러원 환율은 초반에 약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오르다가 결국은 영 점 오 퍼센트도 오르고 끝이 났습니다. 이 정도면 환율이 오른 것도 아닙니다. 어차피 이 정도 환율은 월요일에 달러 인덱스가 올랐으니 당연히 오른 것에 불과합니다. 거의 안 올랐다고도 볼 수 있죠. 그러나 공중파, 인터넷 경제방송은 감정의 눈이 뒤집혀 제대로 된 분석을 못한 것입니다. 한은이 외환보유고로 방어해서 안 올랐다고 방송하는 것도 봤습니다. 그러나 탄핵 부결로 달러를, 어, 외국인이 던지기 시작했다면 한은이 아무리 방어해도 소용없습니다. 탄핵 부결로 던지는 외국인의 물량을 한은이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으로, 어, 방어하지 못했을 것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 달러원 환율은 안정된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코스피, 코스닥은 개미들의, 어, 패닉생 물량으로 떠, 털렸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탄핵 표결을 또 야당이 한다고 합니다. 만약 탄핵 표결이 통과된다면 환율은 천삼백 원대로 떨어질까요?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 오히려 불확실성의 증가로 달러원 환율은 천오백 원 방향으로, 어, 으로 방향을 틀 것으로 보입니다. 엔비디아는 어제 어, 중국 규제 당국의 반독점법 위반 혐의로 조사한다고 해서 이 점 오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정권 교체를 앞두고 대중국 압박을 세게 하고 있고 중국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는 일월 말 이월에는 더 불확실성이 커질 것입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는 첫날 수십 개의 행정명령에 동시에 사인하면서 주가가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중국 비중이 큰 주식일수록 더 크게 흔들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내년 초가 올해보다 더 위험합니다. 애플은 모두가 떨어지는 와중에 홀로 올랐습니다. 오늘부터 북미에서 애플 AI 서비스가 시작되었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애플도 엔비디아와 마찬가지로 중국 매출이 큰 만큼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중국이 제재를 한다면 미국의 맞대응 성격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면에서 애플은 중국의 제재에 있어서 후순위입니다. 예를 들면 미국이 중국 반도체 기업에 제재를 가하면 중국도 미국 반도체 기업인 엔비디아, 에이엠에이티, 램리서치 등의 제재를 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이 중국산 전기차의 관세를 매기면, 어, 중국도 미국 기업인 테슬라에 제재를 가할 것입니다. 또한, 어, 중국의 화웨이 스마트폰에, 어, 미국이 제재를 가해야 할, 음, 중국이, 어, 애플의 스마트폰에 제재를 가할 것입니다. 그러나 중국산 스마트폰은 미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존재가 아니고 중국의 기술 굴기를 막을 급박한 사항도 아닙니다. 따라서 애플은 후순위라 하겠습니다. 그런, 그러나 애플이라고 안심할 수만은 없습니다. 애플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한다면 매뉴얼에 따라 철저히 대응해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달러원 환율은 안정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천삼백 원대로 내려간다는 뜻은 아닙니다. 천사백 원이 뉴 노멀이 되었습니다. 어, 천사백 원이 하방 지지선이 되었다는 뜻이죠. 미중 전쟁은 본격적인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내년 초에는 그 여파가 주식시장에 미칠 듯 합니다. 어, 다만 십팔 일 연준의 금리 동결이, 어, 된다면 주식은 그때서부터 추락을 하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달러 찍어내면 휴지가 된다던데 왜 현실은 반대일까? 유럽은 반성이라도 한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이천팔 년까지만 하더라도 지디피는 미국과 유럽의 격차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에는 미국이 이십칠조 사천억 달러인데, 어, 유럽은 미국의 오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일 인당 지디피로 따, 따지면 더 차이가 나는데요. 어, 이천팔 년 미국의 일 인당 지디피는 사만 팔천 달러이고요. 어, 프랑스는 사만 오천 달러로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에는 미국이 칠만 육천 달러로 껑충 뛴 반면, 어, 프랑스는 오히려 사만 달러로 하락했습니다. 독일은 사만 팔천 달러로 거의 제자리입니다.
왜 이렇게 미국과 유럽은 차이가 나게 되었을까요? 일각에서는 유럽의 인구 고령화, 어, 합계 출산율 저하 등이 원인이라고 보지만 저는 그, 그 무엇보다, 어, 더 큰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그 이유가 미국이 엄청난 달러를 풀어서 경제를 성장시켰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팔 년은 어떤 해입니까? 바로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던 해이죠. 글로벌 금융위기 진원지인 미국은, 어, 월가의 메이저 은행들이 파산 직-, 직전까지 갔었고 중국이 미국을 십 년 후면 앞선다고 한 시점이 아닙니까? 이때 연준 의장인 벤 버냉키는 일본의 디플레이션을 연구했던 경제학자 출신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터지자마자, 어, 제로금리와 함께 무제한 양적 완화를 실시했습니다. 헬리콥터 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벤 버냉키는 누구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이천팔 년부터, 어, 이천십이 년까지 양적 완화로 무려 이조 달러나, 어, 미국은 돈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 전까지 미국은 일조 달러를 더 풀어, 어, 무려 삼조 달러를 풀었던 것이죠. 이때 시중에 나돌던 소, 소문이 무엇입니까? 미국이 망해 달러가 휴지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금을 사모으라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천구 년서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미국의 기술주 상, 어, 기술주의 상징인 나스닥의 상승률은 일곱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달러 인덱스는 칠십칠 점 구일에서 구십육 점 삼구로 이십삼 점 칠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달러 인덱스 종목 중 가장 큰 비중이, 어, 유로화입니다. 따라서 달러는 유로화에 비해 가치가 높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가 터졌습니다. 미국의 연준은 이때도 기-, 기다렸다는 듯이 제로금리와 함께 무제한 양적 완화를 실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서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연준의 대차 대조표는 사조 달러에서 구조 달러로 무조, 오조 달러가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돈을 무제한 풀면 달러는 당연히 휴지가 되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어찌 된 일인지 미국의 달러 인덱스는 이천이십 년, 어, 구십육에서 시작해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말 기준 약 백육까지 높아졌고 십 점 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미국이 엄청난 돈을 풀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의 달러는 유로화에 비해 더 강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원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러원 환율은 이천구 년, 어, 약 천이백칠십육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천사백삼십육 원으로, 어, 달러가 원화에 비해서 십이 점 오 퍼센트 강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도대체 천문학적인 달러를 푸는데 왜 달러는 강해지기만 하는 것일까요? 저는 이렇게 달러가 강해지는 이유가 위기에 강한, 어, 미국 경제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천팔 년과 이천이십 년 위기를 거치면서 미국은 엄청난 달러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했습니다. 그 돈은 미국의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미국은 이 돈으로 빅테크와 같은 미래의 첨단 산업을 키웠습니다. 엄청난 유동성을 빨아들인 미국의 기술주들은 유럽, 아시아를 정복했습니다. 대표적인 기업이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테슬라 등, 어, Magnificent Seven 기업입니다.
미국은 기업이 자금을 조라, 조달할 때 증권시장에서 조달을 합니다. 그러나 이유를 비롯한 한국, 일본, 중국 등은 은행과 같은 정부 통제를 받는 금융기관에서 조달을 합니다. 증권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할 때는 기업가가 어, 사업의 실패도 책임이 없습니다. 그러나 은행에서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려면 담보가치가 있는 물건을 제공하거나 위험하지 않은 곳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은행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구조에서는 기업의 혁신이 일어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미국과 유럽의, 아, 미, 유럽 아시아와의 차이는 생산성 향상에 있습니다. 생산성 향상은 단 두 가지로 작동됩니다. 하나는 인건비를 낮추는 것이고 하나는 혁신입니다. 유럽 아시아는 생산성 향상의 방향이 인건비를 낮추거나 환율을 높여 미국으로 수출을 늘리려는 방향입니다. 그러나 미국은 다릅니다. 첨단 기업에 돈을 쏟아부어 혁신을 일으키는 데 있습니다. 미국의 Magnificent Seven을 봅시다. 인공지능으로 분류될 수 있는 기업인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구글, 아마존 그리고 애플이 있고요. 자율주행차, 로보택시로 분류될 수 있는 테슬라가 있습니다. 어, 모두 돈을 엄청나게 써야 하는 기업입니다. 엑스에이아이 지피유 십만 장 투입한 슈퍼컴퓨터 내부 공개 십만 장 더 추가할 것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인공지능 기업인 엑스에이아이가 지피유를 십만 장 쓰고 십만 장 더 쓴다고 어, 했다는 기사입니다. 엔비디아의 어, 에이치백 지피유 카드는 출고 가격으로 삼만 불 정도 합니다. 그러나 시장 가격은 이것보다 훨씬 비쌉니다. 그러나 데이터 센터 구축에는 지피유만 쓰는 것이 아닙니다. 서버, 하드웨어, 그리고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비롯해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하기 때문에 훨씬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지피유를 이십만 장이나 쓰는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면 최소 이십조 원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직 돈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산업에 수십조 원을 쓸 수 있는 기업이 지, 지구상에 몇이나 될까요? Magnificent Seven 기업 외에는 없을 것입니다. 즉 Magnificent Seven을 비롯한 미국의 첨단 기업은 양적 완화로 어, 풀린 엄청난 달러로 키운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와 비슷한 나라가 중국입니다. 중국은 국가 차원에서 보조금을 줘가면서 인공지능 산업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자본주의라기보다는 노예 시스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보조금 정책은 미래가 어둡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중국은 칠십, 팔십 년대 한국과 비슷한데 기술을 따라가기는 해도 선도하기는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첨단 어, 기술에 돈을 제대로 쓰는 나라는 국가로 따지면 지구상에 미국과 중국 단 두 나라밖에는 없습니다. 이유는 돈을 찍어내도 빚을 갚거나 고령화 때문에 연금이나 어, 공적 보험 등 사회보장에 돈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미국처럼 돈을 찍어내 첨단 산업을 어, 보조할 형편도 안 됩니다. 기축통화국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니 이유는 반독점법 등으로 미국의 첨단 기업을 제재하기에 바쁩니다.
그러나 디지털 규제는 양날의 검입니다. 당장은 자국의 산업을 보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청년들이 혁신적 기업, 기업을 만들더라도 이후의 규제 때문에 오히려 글로벌 기업으로 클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창의적이고 기업가 정신이 풍부한 청년들은 미국으로 건너가 창업을 하고 빅테크에 자신의 기업을 팔아치우면서 부자가 되는 길을 택합니다. 이번에 노벨 화학상을 수상한 딥마인드의 데미스 허사비스 같은 인물이 대표적입니다. 허사비스는 어, 최고의 인공지능 기업을 딥마인, 딥마인드를 구글에 팔아치웠습니다. 결국 유럽은 미국의 디지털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또다시 글로벌 위기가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은 또다시 무제한 양적 완화와 제로금리로 돈을 풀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양적 완화로 풀린 돈이 혁신 기업에 들어가면서 첨단 기술을 더 증강하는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유에서는 첨단 위기에 첨단 기업들을 구조조정하며 은행 건전성에 더 신경을 쓸 것입니다. 이것은 이유뿐이 아니죠. 한국이나 일본도 마찬가지고 어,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와중에 다시 미국으로 어, 유럽의 첨단 기업이 더 많이 넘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유와 아시아 기업 간의 격차를 더 벌릴 것입니다. 그리고 혁신 기업의 수익은 미국의 지디피 상승과 달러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유럽과 아시아가 미국을 따라올 수 없는 이유입니다. 미국은 오히려 위기에 번개를 빨아들여 더 강해지는 슈퍼히어로 어, 토르와 같습니다. 결론입니다. 달러 자산에 투자합시다. 그럼 쉽게 부자 됩니다. 이 사실을 모르면 죽을 때까지 힘들게 돈을 모아서 투자했으나 부자가 되기는 꽤나 힘들 것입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일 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십 퍼센트씩 팔면서 숏을 치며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뜨면 숏을 치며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이디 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전제는 세계 일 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일 등에 투자하면 매년 이십오 퍼센트의 복리로 십 년간 열 배, 이십 년간 백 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불확실성이 커지면 위험자산의 가격은 올라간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제이디 부자연구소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